안녕하세요, 프라그마입니다. 요즘 뉴스 보시면 금값 얘기가 연일 나오죠. 온스당 사천 달러, 오천 달러. 역대 최고치 경신했다는 소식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은값도 보셨습니까? 금값만 오르는 줄 아셨죠? 은값이 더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금값이 약 육십사 퍼센트 올랐는데요. 은값은 무려 백사십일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금보다 두 배 이상 오른 겁니다. 온스당 이십구 달러 하던 은이 칠십 달러를 넘어서더니 지금은 팔십 달러, 구십 달러를 넘나들고 있어요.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사십육 년 만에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왜 은값이 이렇게 오르는지, 금과 은은 뭐가 다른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귀금속 투자에 대한 큰 그림이 잡히실 겁니다. 자, 먼저 숫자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만 해도 은값은 온스당 이십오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칠십 달러까지 올랐어요. 불과 일 년 반 만에 거의 세 배 가까이 뛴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역대 최고가인 온스당 육십 달러 선을 처음으로 돌파했고, 장중에는 칠십 달러까지 찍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는 더 무섭습니다. 일월에만 은값이 사십 퍼센트 넘게 올라서 온스당 백이십 달러를 돌파했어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헌트 형제라고 미국의 재벌 형제가 은시장을 독점하려다가 은값이 폭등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이후로 이렇게 은값이 급등한 적이 없었습니다. 사십육 년 만에 기록적인 상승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지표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금은 비율입니다. 금은 비율이 뭐냐면 금 일 온스를 사려면 은이 몇 온스나 필요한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쉽게 말해서 금값을 은값으로 나눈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요. 로마 시대에는 이 비율이 약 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미국 주화법에서는 십오 대 일로 정해졌고요. 이십 세기 평균은 대략 육십 대 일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는 이 비율이 무려 백이십오 대 일까지 치솟았습니다. 금 일 온스 사려면 은이 백이십오 온스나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은이 저평가되어 있었다는 뜻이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는 백사 대 일까지 갔다가 지금은 육십 대 일 근처까지 좁혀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은이 금보다 더 빠른 속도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은의 상대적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원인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은값 상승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 첫 번째는 바로 공급 부족입니다. 여러분, 은이 어떻게 생산되는지 아세요? 순수하게 은만 캐는 광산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은의 상당 부분은 구리, 납, 아연을 캐다가 부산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값이 아무리 올라도 광산 회사들이 은 더 캐자 하고 갑자기 생산량을 늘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구리나 납 캐는 양을 늘려야 은도 더 나오는 건데 그건 또 다른 시장 상황에 따라 결정되거든요. 실제로 세계 은시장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도 오 년 연속으로 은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간 공급 적자가 약 일억 천오백만에서 일억 천팔백만 온스에 달해요. 더 심각한 건 재고 상황입니다. 런던, 뉴욕, 상하이 세계 주요 귀금속 거래소의 은 재고가 최근 몇 년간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런던 금고의 은 재고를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중반에는 약 삼만 천 톤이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이만 이천 톤으로 줄었어요. 삼 년도 안 돼서 구천 톤이나 감소한 겁니다. 중국 상하이 선물 거래소의 은 재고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십오 년 이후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재고가 줄어든다는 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시장에 유통되는 실물 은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런던에서 오버나이트 은 리스율이 연 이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까지 치솟기도 했어요. 은을 빌리려면 그만큼 비싼 값을 치러야 한다는 건데 이건 시장에 실물 은이 정말 없다는 스트레스 신호입니다. 여기서 금과 은의 결정적인 차이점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금은 어디에 쓰입니까? 세계 금 소비량의 절반은 보석이고 사십 퍼센트는 투자용, 십 퍼센트만 산업용입니다. 대부분 장롱 속에 넣어두거나 금고에 보관하는 용도예요. 그런데 은은 다릅니다. 전체 은 수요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산업용으로 쓰입니다. 은은 실제로 소비되는 금속이에요. 만들어진 제품에 들어가서 사라지는 거죠. 은의 산업 수요를 끌어올리는 가장 큰 동력 바로 태양광 패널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어떻게 전기를 만드는지 아세요? 햇빛을 받아서 전기를 생성하는데요. 이때 전기를 이동시키는 전도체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은입니다. 은은 모든 금속 중에서 전기 전도성이 가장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태양광 패널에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전 세계가 탄소 중립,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외치면서 태양광 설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세계 태양광 발전 신규 설치 용량이 약 오백구십구 기가와트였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백 기가와트로 전망됩니다.
해마다 십칠 퍼센트 이상씩 늘어나는 거예요. 중국만 해도 이천이십사 년에 이백칠십칠 기가와트를 설치했습니다. 사막 위에 서울 면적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태양광 패널이 깔린 거예요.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 늘어날수록 은 수요도 같이 늘어납니다. 실버 인스티튜트라는 무역단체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세계 은 수요가 십이억 온스에 달했는데요. 이 중에서 산업용 소비가 칠억 온스로 전년 대비 칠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 powertrain 수요 덕분이에요. 전문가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태양광 산업만으로 연간 은 생산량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흡수될 거라고 전망합니다. 태양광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전기차에는 내연기관 차량보다 훨씬 많은 전자부품이 들어갑니다. 배터리, powertrain, 충전 인프라. 여기에 다 은이 쓰여요. 파이브지 통신 인프라도 마찬가지고요. 반도체, 스마트폰, 노트북, 웨어러블 기기. 첨단 전자제품에는 빠지지 않고 은이 들어갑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 재생에너지 설비가 필요하고 거기에 또 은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기술이 발전할수록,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할수록 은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산업 수요만 있는 게 아닙니다. 거시경제적 요인도 은값 상승을 부추기고 있어요. 첫째, 금리 인하 기대입니다. 미국 연준을 포함한 주요 중앙은행들이 이천이십오 년 후반부터 통화정책을 점진적으로 완화하고 있습니다. 금리를 내리고 있다는 거죠. 금리가 내려가면 은 같은 무이자 자산의 매력이 올라갑니다. 은행에 예금해봐야 이자가 별로 안 나오니까 차라리 은에 투자하자는 심리가 커지는 거예요. 둘째, 달러 약세입니다. 은은 국제적으로 달러로 거래됩니다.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달러로 사는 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올라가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이후 달러가 약세 흐름을 보이면서 은값 상승에 추가적인 모멘텀이 됐습니다. 셋째, 지정학적 불안입니다. 중동 분쟁, 미중 갈등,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글로벌 지정학적 불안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금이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죠. 그런데 금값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은으로 투자 수요가 옮겨오고 있어요. 실제로 은 이티에프, 그러니까 은에 투자하는 펀드로 자금 유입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이에요. 금은 원래 각국 중앙은행들이 외환 보유고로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러시아 중앙은행이 향후 삼 년간 약 오억 삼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은을 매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앙은행 차원에서 은 매입을 발표한 건 처음 있는 일이에요. 다른 국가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은에 대한 구조적인 수요 기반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인도 얘기도 빼놓을 수 없어요. 인도는 세계 최대 은 소비국 중 하나입니다. 인도에서는 문화적으로 실물 은이 가계 저축 수단으로 선호되거든요. 축제 시즌과 농작물 수확기 이후에 인도에서 기록적인 양의 은 매입이 이뤄지면서 글로벌 은 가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은값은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급 부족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여러 기관의 전망을 종합하면 이천이십육 년 은 가격은 평균 구십칠 달러, 최고 이백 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은 가격이 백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도 많아요. 낙관적 시나리오에서는 백오십 달러 이상까지 가능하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특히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는 한 은에 대한 산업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순배출량 제로를 달성하려면 수백 기가와트, 테라와트급 재생에너지 설비를 어떻게 구축할 건데 거기에 필요한 은을 도대체 어디서 조달할 거냐? 그만큼 장기적인 수급 불균형이 예상된다는 겁니다. 다만 투자하실 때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변동성입니다. 은은 금보다 시장 규모가 작아서 가격 변동성이 훨씬 큽니다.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가 급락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에는 은값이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넘게 폭락한 적이 있습니다. 백이십이 달러까지 갔던 게 하루 만에 팔십오 달러로 떨어진 거예요. 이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 이런 조정이 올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둘째, 대체재 리스크입니다. 은값이 너무 오르면 제조업체들이 다른 소재로 대체할 수 있어요. 구리나 그래핀 같은 소재가 태양광 패널에서 은을 대체하게 되면 수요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일부 전문가들은 은값이 온스당 백 달러를 넘어서면 중국이나 인도 태양광 패널 제조사들이 본격적으로 대체 부품을 찾기 시작할 거라고 경고합니다.
지금 가격이 이미 그 수준을 넘나들고 있으니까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주시해야 할 리스크입니다. 셋째, 투자 수단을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실물 은, 은 이티에프, 은 관련 주식, 은 선물. 각각 장단점이 다릅니다. 실물 은은 보관 비용이 들고 이티에프는 운용 수수료가 있고 선물은 레버리지 위험이 있어요. 본인의 투자 성향과 자금 규모에 맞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은값 상승 원인을 정리해드렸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하나, 구조적인 공급 부족이 오 년 연속 이어지고 있다. 둘, 태양광, 전기차 등 산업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셋, 금리 인하, 달러 약세, 지정학적 불안이 안전자산 수요를 높이고 있다. 넷, 금 대비 저평가 인식으로 투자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 이 네 가지가 맞물리면서 은값이 사십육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친환경 에너지 전환 추세가 이어지는 한 은에 대한 관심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